컴퓨터 관련 직업 훈련은 지식 정보화 사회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기술 발전에 따라 새로운 기술과 도구들이 계속해서 등장함에 따라 컴퓨터 관련 직업 훈련의 중요성이 더욱 부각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존의 훈련 방식은 새로운 기술에 대응하기에는 부족한 측면이 있습니다. 따라서 효율적이고 현대적인 훈련 방식이 필요합니다. 미래를 대비하여 컴퓨터 관련 직업 훈련을 개선하기 위해선 온라인 학습 플랫폼과 웹 기반 튜토리얼을 활용하는 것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학습자들은 유연하게 학습할 수 있고 실무에서 필요한 기술들을 보다 실질적으로 터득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실습 기회를 제공하여 이론적 학습뿐만 아니라 실전 경험을 통해 더 나은 전문성을 갖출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끝으로 산업체와 교육기관 간의 협력을 강화하여 현업에서 요구되는 기술 및 역량을 반영한 커리큘럼을 개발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산업 현장에 필요한 전문가들을 양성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산업의 발전과 경쟁력 강화에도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방식들을 통해 컴퓨터 관련 직업 훈련의 질을 향상시키고 더 나은 미래를 준비할 수 있을 것입니다.